반갑습니다. 부산광역시교육청 대입지원관입니다. 5월 7일 오늘은 부산경상대학교와 경남정보대학교의 입시설명회가 있습니다. 먼저 부산경상대학교의 입학처장님을 모시고 설명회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경상대학교 입학홍보처장 이범수 교수입니다. 학생 한 분 한 분 만나서 재미난 이야기도 하고 우리 대학의 소개를 하고 싶지만 오늘 이렇게 만나고 다음에는 직접 만나서 부산경상대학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꿈꾸고 함께 성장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부산경상대학교 입시설명회를 즐겁고 재미있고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대학은 1980년 첫 입학생이 입학하여 약 4만 8천 명의 졸업생이 사회 각계각층에서 활동하고 있는 40년 전통의 명실상부 최고의 전문대학입니다. 2021학년도 부산경상대학교는 총 21개의 학과에서 1150명의 학생을 모집합니다. 진학할 학교를 선택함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 학교의 위치 그리고 접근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부산의 중심인 연제구에 위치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으며 화면상의 지도에서 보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접근이 용이한 지하철 1호선과 3호선의 연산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에 있어서는 최고의 편의성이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대학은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2인실, 4인실로 구성되어 있는 이쁜 기숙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멀리서 통학하는 학생들의 편의를 위하여 기숙사를 운영하고 있으며 최근 2개 동의 기숙사를 신축하였습니다. 새 건물의 기숙사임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이 경제적으로 부담되지 않게끔 학업의 증진에 집중할 수 있게끔 관리비 수준의 저렴한 기숙사비를 한 학기에 30만 원 또는 40만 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2021학년도 부산경상대학교 신입생 모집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시 1차 모집은 2020년 9월 23일 수요일부터 10월 13일 화요일까지, 수시 2차 모집은 2020년 11월 23일 월요일부터 12월 7일 월요일까지 원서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의 홈페이지를 통한 접수도 가능하고 모바일 그리고 오프라인 원서 접수, 진학사 및 UA를 통한 쉽고 간단한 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면접고사는 수시 1차 10월 23일 금요일부터 26일 월요일까지, 수시 2차의 면접고사는 12월 11일 금요일부터 12월 14일 월요일까지 실시를 합니다. 또한 초조하게 합격 발표를 기다리는 학생들을 위하여 11월 6일에 합격자를 발표하는데요. 이는 학생들의 기다림을 최소화할 목적으로 조금 빠른 시간에 합격 발표를 하도록 하였습니다. 정시 모집은 2021년 1월 7일 목요일부터 1월 18일 월요일까지 수시와 동일한 방식으로 원서 접수를 받고 있으며 면접고사는 실시하지 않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면 우리 대학의 입학 홈페이지에 공지되어 있는 내용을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하시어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21학년도 신입생 입학 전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인문계 전형, 전문계 전형, 비교과 전형, 특기자 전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정원 내 지원자의 경우에는 3회에 걸친 원서의 접수가 가능하며 정원의 지원자의 경우에는 지원 횟수와 관계없이 지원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부산경상대학교의 특별한 입시 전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비교과 전형이라고 하는 웹툰에서 보시는 바와 같은 우리 대학의 자체 전형이 있습니다. 학생의 꿈과 열정을 키워주기 위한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학생부 성적을 반영하지 않는다는 특성을 가진 전형으로 전공에 대한 꿈과 열정이 있는 학생을 선발하기 위한 특별 전형입니다. 비교과 전형의 지원자는 자기소개서 등을 제출하고 면접 또는 실기조사를 통하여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방송 연기과의 연기 전공 지원자는 100% 실기고사만 통하여 합격을 할 수 있으므로 꿈과 열정 그리고 실력만 있다면 합격이 가능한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특기자 전형이라고 하는 우수한 학생을 선발하는 전형도 있습니다. 특기자 전형은 진학하고자 하는 학과와 관련돼 있는 수상 실적 또는 자격증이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최대 3년까지 전액 장학금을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학과별 특기자 전형의 기준은 부산경상대학교의 모집 요강 또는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형에 관한 문의사항이 있을 때에는 부산경상대학교 입학홍보처로 전화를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2021학년도에 부산경상대학교에서 모집하는 학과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창의 인재 분야의 4개 학과, 뷰티스타일과, 컴퓨터 정보융합과, 방송연기과, 디자인 계열 이렇게 모집을 하고 있고요. 지역 인재 교육 서비스 분야에서는 10개의 학과, 소방행정 안전드론과, 보건의료 행정과, 유아교육과, 반려동물보건과, 관광1억과, 호텔 마이스과, 사회복지 아동보육과, 항공관광영업과, 경찰행정 경호안전과, 스포츠 레저과의 학과가 있습니다. 지역인재 비즈니스 분야로 4개의 학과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이 4개의 학과에는 경영과, 세무회계과, 항공해운무역과가 있고 2021학년도에 신설된 디지털 문화 콘텐츠과, 웹툰 애니메이션 전공과 온라인 콘텐츠 마케팅 전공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라이프 평생학습 분야에서는 평생학습을 장려하기 위하여 생활문화과, 반려동물 보건과 야간, 스마트팜 도시농업과 야간, 경영과 야간, 부동산 정보융합과 주간 야간, 사회복지 아동보육과 야간에 모집을 하고 있는데요. 반려동물 보건과 야간은 2021학년도에 신설된 학과로 많은 동물 보건을 위한 학생들을 양성하기 위한 학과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대학의 학과를 소개하는 동영상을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창의적 상상력과 혁신적 아이디어로 미래지향적 전문 인재를 육성하는 총 23개 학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참경영인을 육성하는 상경 분야, 국제적인 전문인을 양성하는 호텔항공 외국어 분야,
The Global Airline Academy qualified with the English required for foreign airlines and international trades.
반려동물 보건과가 신설된 보건복지 분야, 과학기술 분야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IT공학 분야, 문화예술을 이끌어갈 창조적인 인재를 육성하는 예체능 디자인 분야, 현장 중심 교육으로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행정교육 분야, 특히 새로운 시대의 트렌드에 부응하는 평생교육 분야 생활문화과, 스마트팜 도시농업과가 신설되어 차별화되고 전문적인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미래지향적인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학교를 와보니 학생과 교수님과의 소통이 잘 되고 재미있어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제 꿈에 한 걸음 더 나아간 느낌이고요. 부산경상대학교를 선택한 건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지식과 인성을 모두 배울 수 있는 참된 교육의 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학은 전공 심화 과정이라고 하는 4년제 학사학위 취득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경영학과, 부동산 경영학과, 유아교육학과, 보건의료행정과, 사회복지행정학과 총 5개의 전공 심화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공 심화 과정을 졸업하게 되면 4년제 대학의 졸업과 같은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고요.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평생학습의 기회를 장려하고 대학원 진학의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2020년도에 평생학습처를 신설하였는데요. 야간 학습자 및 성인 학습자의 원활한 학습 활동을 지원하고 재미있는 대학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평생학습처의 재미있는 활동 모습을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반려동물 보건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하여 2020학년도에 반려동물 보건과를 신설하고 대학 최초로 최대 규모의 대학 부설 1대1 반려견 유치원을 신축하였습니다. 반려동물 놀이터 사업을 부산시와 연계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반려동물의 행동교정과 심리치료를 위하여 반려동물 교육문화센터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문화 콘텐츠과는 2021학년도에 신설되는 학과로 웹툰 애니메이션 전공과 온라인 콘텐츠 마케팅 전공으로 구성되며 웹툰 및 애니메이션 콘텐츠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웹툰을 보면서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제작한 만화 캐릭터를 활용한 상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신세계 면세점, 해운대 바다상점, LCT 전망대에도 입점할 수 있도록 한 웹툰 애니메이션 전공, 그리고 온라인 콘텐츠 마케팅 전공은 SNS 채널별 콘텐츠 디자인뿐만 아니라 마케팅 방법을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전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학과이고 차근차근 실무기술을 배울 수 있는 디지털 문화 콘텐츠 학과입니다.
스포츠 레저과의 오경모 교수를 소개합니다. 우리 학교의 스타 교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산 NCS 스포츠 분야의 개발 전문위원이고 대한보디빌딩협회 1급 심판이며 2003년 미스터 코리아 MVP, 2011년 대통령 체육포장의 수상자로 스포츠 레저과의 학과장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국가인증 및 정부 및 지자체 인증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부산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해운 사업에서 물류기능 인성 양성 사업을 선정되어 국토교통부로부터 금액을 지원받고 사업을 현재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입학이 곧 국가자격증 취득이라는 과정평가형 자격제도를 도입하여 운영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학의 해당 학과에서 제공하는 전공 프로그램을 이수하게 되면 검정시험 없이 화면에 소개된 것과 같은 국가 자격증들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대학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STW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우리 대학의 학생들은 자기 개발을 위하여 STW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STW 프로그램은 오전에 수업을 완료하고 오후에는 전공과 관련된 업체에서 실무 경력을 쌓으며 근로장학금을 받거나 동아리 활동 또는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관련된 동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학교에서 전공 수업을 듣고 오후에는 전공산업체 현장에서 근무하는 산학일체형 프로그램. 바로 대한민국 유일 2분의 1 STW WTS 현장 교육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부산경상대학교는 졸업 후 경력 우대로 자동 연계 취업까지 이어져 전공 실무 능력 향상은 물론 생활비 걱정까지 덜어줍니다.
근로가 잘 돼 있긴 하지. 보통 2학년들은 취업 연계형이라고 해서 이제 군이랑 상관없이 가능하니까 취업의 장이 먼저 열리는 거지. 근로가 6개월 이상 되면 경력으로도 취업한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이력서에 하나 한 줄 추가하는 거.
부산경상대학은 부산, 울산, 경남 지역 내 장학금 지급률 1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학은 전체 재학생의 86%가 장학금을 지급받고 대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등록금 걱정을 제로로 만들기 위하여 노력하는 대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10년 동안 등록금을 동결하거나 인하하여 왔습니다. 웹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적 우수 장학금, 가족 장학금 등의 재학생 장학금이 있는가 하면 지역인재 장학금, 연계자매 협약교고 출신 장학금, 농어촌 장학금 등 신입생을 위한 다양한 장학제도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장학제도와 관련돼 있는 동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부산, 울산, 경남 지역 내 사립전문대학 중 장학금 지급률 2년 연속 1위 대학으로 특히 재학생 장학금 수혜율이 87%를 받을 만큼 폭넓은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꿈과 열정만 가지고 있다면 경제적 부담 없이 창조적이고 가치 있는 지식을 생산하는 것. 부산경상대학교에서는 꿈이 곧 현실이 됩니다.
해외 전공 산업체 현장 견학이라고 매년 실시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대만, 중국, 일본, 베트남 등 학과의 특성에 따라 해외 산업체를 방문하여 견문의 기회를 확대하고 있죠. 화면만 보셔도 여러분들도 함께 가보고 싶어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에게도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참역량 비교과 프로그램이라는 걸 운영하고 있는데요. 참역량이라는 비교과 프로그램은 5가지 소양과 능력을 개발하여 학생들의 취업 활동을 활성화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연간 누적 마일리지가 100참 이상인 학생들에게는 참 인증서를 지급하고 있죠. 20년 역사를 자랑하는 전국 고교생 예체능 콘테스트와 체육대회, 가을 축제, 총장배 보디빌딩 대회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꿈과 끼를 위하여 부산경상대학교는 언제나 함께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꿈과 끼가 발산되고 있는 현장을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을 또 받게 됐습니다.
가을 축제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40대 잠매 대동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간 재고 있나요? 출발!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축구 좋아요. 아, 피고 빨리고.
바다 끝엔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세상 많은 먼 얘기.
조심히 가라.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잊었니? 말없이 또 잊었니?
나 지금 뭐랬니? 나도 잘 몰라. 너 조금 놀랬지? 미안해 사과. 난 내일 일어나 후회할 거 알아도 질러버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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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핸드폰 치워요.
난 공골라.
총장배 고교 피트니스 대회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대학의 캠퍼스를 영상으로 둘러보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일찍 마치니까 알바도 빨리 해서 일찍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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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커트라인 딱 알바 구하는 커트라인이 우리가 걸려 있어.
저 여기 근로 해준다 해가지고 제가 알아보고 왔어요.
근로 때문에 학교를 왔어요?
네. 그런 실무를 바로 이렇게 배우게 해주시는 것.
근로도 하고 이렇게 내 공부할 것도 공부하고 하는 게 되게 좋았어 나는.
학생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함께 행동하고 미래를 개척하는 학생 중심의 대학. 여기는 부산경상대학교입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힘, 세상을 이끄는 혁신, 1등 대학을 향한 부산경상대학교의 열정과 노력은 끝이 없습니다. 다양한 취업과 창업 국책사업과 학생 역량 강화 프로그램 운영으로 사업 현장 혁신형 직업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론 중심도 많이 배울 수 있지만 현장에서 직접 와서 이제 선생님들의 지도하는 모습 뭐 이런 것도 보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어려움 없이.
부산경상대학을 졸업한 모교 출신 교수로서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그들의 성장과 가능성을 발견할 때 무한한 자부심을 느낍니다. 저희 교수들은 학생의 미래가 교수의 자긍심이다 라는 신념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부산경상대학교는 여러분 미래의 든든한 후원자입니다.
약간 진짜 실무에 관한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면서 어떤 방향으로 갈지 정해주는 그런 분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뿐만 아니라 교육부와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이 주관하는 학교기업 지원 사업에 우리 대학 앱버튼과 디자인뱅크스가 선정됨은 물론 국책사업으로 지역사회 글로벌 평생학습 공간인 메이커스페이스를 출범, 다양한 지원을 통한 창의적 역량 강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의인성 프로그램, 자격증 무료 특강, NCS 기반 전공학습 실시, KS 학생 이력 관리 시스템을 통한 평생 진로 지도 등 차별화된 학생 자기개발 통합 관리를 통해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을 지원하며 다양한 취창업 지원 프로그램, 해외 전공산업체 현장 방문, 졸업과 동시에 검정형 시험 없이 국가 자격증 취득이 가능한 과정평가형 교육과정 등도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전을 멈추지 않고 원하는 것을 이룰 때까지 좌절하지 않는 특별한 청년들이 꿈을 이뤄가는 것. 바로 부산경상대학교입니다.
올해는 어느 해보다 수험생들이 힘든 과정을 겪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잘 극복하여 꼭 원하는 대학으로 진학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꿈꾸고 함께 성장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부산경상대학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부산경상대학교 처장님으로부터 설명을 잘 들었습니다. 잠시 후 7시 40분부터는 경남정보대학교 입학 관계자들로부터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